관객분들한테 조금 더 가까이 와주세요. 관객분들한테 조금 더 가까이, 조금 더 가까이. 네. 가까이, 가까이. 네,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왔다 연출한 감독 이상근입니다. 오늘 이 날씨, 날씨가 안 좋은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광복 팔십 주년 이런 뜻깊은 날에 영화 보시고 좋은 감동과 교훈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 왔다에서 정선지 역을 맡은 임윤아입니다. 아, 이렇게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재미있게 보셨어요? 네. 네, 어, 뭔가 마음에 찡한 그런 여운이 좀 남는다면 어, 돌아가시는 길에 또 주변 분들에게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 좋은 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 왔다에서 길거리 역의 안보현입니다. 네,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극장이 너무 멋있네요. 여기서 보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이제 밖에 비도 오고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가셔야 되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정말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틀째 무대인사 시작인데 여러분들이 큰 응원과 댓글 관심을 가져주셔야 저희가 더 화이팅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나바제라 가나바제라 가나바제라! 안녕하십니까. 열심히 주문을 외워드렸던 영식 역할을 한 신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여러분, 그러면 이 열기를 몰아서 다들 에스엔에스 하시죠? 네. 지금 다 찍고 계시잖아요. 그죠? 요 찍은 영상들 에스엔에스에 많이 홍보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악마가 이사 왔다 너무 재밌더라 이렇게 후기 남겨주시면 저희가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먼 걸음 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조심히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가 어, 배우분들이 특별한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어, 네, 여러분들한테 직접 가까이 가서 선물도 증정해드리고 사진도 찍어드릴 텐데 모두 셀카 모드로 바꿔주세요. 찍고 싶으신 분들은 셀카 모드로 미리미리 바꿔주세요. 미리미리 바꿔주시고 계단으로 올라갔을 때 절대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안전을 위해서니까 이 점 꼭 부탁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 올라와 주세요. 네, 저는 저 이 층에 계신 네, 거기에 저 배우분들 꼭 가셨으면.
네, 이제 돌아와 주세요. 네, 돌아와 주세요. 조심하시고 계단 조심하세요. 네, 돌아와 주...
감사합니다.
네, 돌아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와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자, 배우분들, 감독님, 뒤로 도세요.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네. 여러분들 사진 많이 박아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다시 뒤로 돌아. 네. 정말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화이팅 외쳐주세요. 악마가 이사왔다! 감사합니다.